할아버지의 신기한 보따리.
오빠랑 난 미술관이 지루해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다. 지난 밤은 눈보라로 창문이 덜컹거렸는데 지금 눈 쌓인 풍경은 고요한 느낌이다. 오빠는 밖에 나가 눈싸움을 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때 미술관 계단을 오르는 할아버지가 눈에 들어왔다. 도와드려야겠다는 생각에 다가갔다. 짐을 들어드릴까요?
그래, 고맙구나. 저기 의자 있는 곳 그림까지 갈까?
할아버지의 보따리가 점점 더 무거워지는 것 같았다. 할아버지, 여기 도대체 뭐가 들었어요?
이 그림은 어떤 것 같니?
할아버지는 내 질문에 대답하지 않고 도리어 우리에게 물었다. 글쎄요. 눈이 온 어느 마을 풍경인데 아저씨와 아줌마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런데 그림이 좀 평범한 것 같아요.
그렇지. 요상한 바람이 다 날려버렸어.
할아버지는 알 수 없는 소리를 하더니 보따리 속에서 뭔가를 찾았다. 할아버지 손에 끌려 나온 건 소였다. 할아버지가 소를 집어던지자 그림 속으로 빨려 들어간 소는 지붕 위에 얌전히 앉았다. 우리는 너무 놀라 할 말을 잃었다. 할아버지는 다시 발걸음을 옮겼고 오빠와 나는 조금 가벼워진 짐을 들고 조용히 할아버지를 따랐다. 뒤를 돌아 그림을 다시 보니 심심하던 그림이 신비롭게 보였다. 할아버지는 그렇게 돌아다니며 보따리에서 무언가를 꺼내 자꾸만 그림에 던져 넣었다. 그러면 밋밋하던 그림에 생기가 돌았다. 할아버지가 한 그림 앞에 멈추어 서더니 한동안 그 그림을 들여다보았다. 할아버지, 도대체 누구세요?
예전에 내가 살던 곳이야.
어디 가요? 그림 속 저곳이요?
비테프스크. 늘 그리운 곳이지.
나와 오빠는 할아버지와 그림을 번갈아 쳐다보았다. 그때 단체 관람객이 몰려왔다.
단체 관람객이 지나가고 정신을 차려보니 할아버지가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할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보았던 그림이었다. 오빠, 할아버지가 저 그림 속에...
예림아,
우리가 꿈을 꾼 걸까? 나는 더 말을 이을 수 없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우리는 뭔가에 홀린 듯했다. 곧 집에 갈 시간이 되어서 미술관을 빠져나왔다. 집으로 가는 길에도 오빠와 나는 조용했다. 조금 전 미술관에서 일어난 일을 생각했지만 뭐라 설명할 길이 없었다.